감사합니다.
어, 마이너스 이에서 마이너스 일까지 적분하시오 그랬고, 여기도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x로 바꿔줘도 정적분의 값은 같습니다. 혹시 나중에 이제 두 번째 혹시 공부할 때 또 강의를 들을 수도 있으니까. 그러나 이거는 다른 거야. 이거는 다른 거야. 이거는
어?
음, 부정적분에서는 왼쪽은 적분을 하면 x로 나타내지지, 우변은 y로 나타내지겠죠.
예? 네.
다른 거지. 우리가 x랑 y랑 똑같아? 그죠?
아니죠.
음, 서로 승질내지, x랑 y가. 나는 x고 쟤는 y인데 왜 우리가 똑같아? 다른 거야, 그죠? 여기서도 다른 거야. 왼쪽은 x로 나타낸 함수고 오른쪽은, 아, 우리가 예를 들어서 x 세제곱이랑 y 세제곱이랑 같은 거야?
아예 다르죠.
아, 다른 거야 이거. 근데 왜 정적분은 왜 같아? 그 문자 대신에 위에 숫자 넣어주고 아래 숫자 넣어서 어차피 뺄 거 아니야. 그지? 문자는 사라지고 숫자가 다 들어가잖아. 그러니까 정적분은 같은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고쳐도 된다 이 소리지.
어.
어차피 그 값은 같은 거니까. 가만 봤더니 이 안에 속이 똑같은 놈이네, 그죠? 그럼 이렇게 돼서 구간만 살피면 되는데, 마이너스 이에서 마이너스 일까지, 다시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는 마이너스 이에서 일까지로 바꾸면 된다. 자, 적분을 하시면요, 삼분의 일 x세제곱, 이엑스제곱, 자, 오엑스를 마이너스 이에서 일까지. 그럼 여기 이제 이를 대입한 값에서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를 대입한 값을 빼주는 거지. 그러면 하트가 나옵니다.